진주야.
변하지 않는 진한 그리움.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.
덕선아, 미안해. 완전 까먹었어. 진짜 미안해.
뭐가?
나 마니또 너야.
맞지? 내 마니또 너 맞지? 어?
어, 나야. 근데 정신이 없었어. 미안해, 진짜 미안해.
괜찮아. 야, 지금 네가 마니또 신경 쓸 군번이냐? 그리고 나도 마니또 별 관심 없었어. 그냥 애들이 다 하니까 궁금해가지고 그런 거야. 괜찮아.
선물 뭐 갖고 싶어? 다 사줄게.
아니야, 됐어.
얼른 얘기해. 셋 센다. 하나.
장갑. 핑크색 장갑, 앙고라.
그래. 알았어. 아빠 거랑 똑같은 걸로 사줄게.
얼른 들어가, 춥다.
알았어. 잘 자.
너도.
즐거움의 시작. Contents Trend Leader, tvN.